충성! 병장 조진우는 2025년 7월 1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충성! 감독님, 코치님도 다 새로운 분이시고 그 전에도 뭐 어떠한 접점도 없었어가지고 일단 좀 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잘 알아야 될 것 같고 선수들도 너무 많이 변해서 또 적응해야 될 것 같고 주축이었던 승훈이 형이라든지 세징야라든지 정훈이 형, 뭐 큰 틀이었던 형들은 그대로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서 충분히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라는 선수 자체가 일단은 좀 몸으로 때우는 스타일이었었어가지고 지금도 변함없이 남들보다 뭐 태클이라도 한 번 더 할 거고 한 번 더 부딪힐 거고 팀에게도 뭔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7위, 8위? 현실적으로 거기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이 팀이 가진 뭔가 인프라나 경기, 이 모든 환경들이 지금 그 순위에 있으면 안 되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팬들에게도 그런 걱정을 좀 덜어주고 싶고 강등은 안 되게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네, 팬 여러분들 뭐 그동안도 앞으로도 항상 감사하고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시는 일 없도록 잘 단도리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